자, 지금 이제 이루리님께서 에이스킹 오픈하시고 3bet이 나왔고요.
네, 아, 뉴스톤 플레이어가 자꾸 지금 타이밍이 좋지 않아요. 네.
그러게요.
지금 이 게임이 또 freeze out인 것을 감안을 하면 이렇게 좀 marginal한 3bet은 또 근데 여기에 call 하셨습니다.
네. 콜을 하셨군요.
좀 보수적으로 call을 하셨는데, 야, 네, 상대 잘한다.
아, 이건
<laughs> 하지만 equity가 상당합니다. 네, flush draw와 에이스도 outs가 있고요.
이루리님께서 가지고, 예.
runner runner 스트레이트도 있고요. 어우, 네.
raise를 바로 하셨네요.
여기에서 raise를 해버리면 뉴스톤 플레이어는 지금 유스택에서는 shove를 선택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call을 할 수밖에.
어쩔 수 없이 call 해야겠죠. Flip 상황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패배를 한다면 바로 bust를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laughs> 네.
아, 바로, 네.
Flush가 완성이 되면서 뉴스톤 플레이어가 가장 빠르게 bust를 <laughs> 하셨습니다.
이런, 아, 네.
아이고, 네.